네, 우선 가장 환자들이 궁금해 하시는 내용이 검사 전에 금식을 해야 하느냐 하는 건데요. 감마 카메라를 이용한 검사는 경우에 따라서 금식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뼈 스캔의 경우는 금식이 필요 없고요. 검사에 따라서는 금지된 약물과 식품 등이 있으므로 검사 전에 의료진이 안내해 주는 것을 따라 주시면 되겠습니다. 뼈 스캔처럼 방사성 의약품을 주사한 후에 일정한 시간을 기다린 후 이삼십 분간 감마카메라 테이블에 누워서 촬영하게 됩니다. 삼상 뼈 스캔이나 신장 스캔의 경우처럼 감마카메라 테이블에 누워서 방사성 의약품을 주사하자마자 영상을 얻는 검사도 있습니다. 핵의학과 방사선사의 설명대로 잘 따라주시면 진단에 도움이 될 최상의 영상이 얻어질 수 있습니다.